둘째이모 김다비의 신곡 오르자가 멜론 트로트 차트에서 임영웅에 이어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 둘째이모 김다비는 지난 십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오르자를 공개했다. 오르자는 공개 직후인 이날 오후 일곱 시 기준 지니 팔십팔 위, 벅스 백구 위에 오른 것은 물론 멜론 트로트 차트에서는 십일 위 임영웅에 이어 이 위, 지니 트로트 차트에서는 십일 위를 기록해 전국 조카들의 뜨거운 반응을 실감케 한다. 이번 신곡 오르자는 직장 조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시기에 다 같이 파이팅 하자는 이모의 응원가로 일주일 열심히 일하고 신나게 한바탕 놀아보자는 염원을 담은 곡이다. 조카 개그우먼 김신영이 현실 고증 가득한 작사에 직접 참여하는가 하면 영탁 지니야, 박현빈 샤방샤방 등을 히트시키며 대세 작곡팀으로 떠오른 유명 작곡가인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함께 곡의 완성도를 높였다.